우리는 꼭 강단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대우받고 또 존경받고 또 나를 알아주는 거 기분 나빠할 사람 한 명도 없어요. 근데 그것을 우리가 싸워야 돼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내려놓고 우리 예수님이 사랑받게 하고 예수님을 붙잡게 하고 예수님을 믿게 하는 그런 우리가 삶을 살아야 됩니다. 저는 언젠가 어떤 귀한 목사님과 제가 둘이 단둘이 이렇게 독대를 하면서 제가 그런 말씀 한번 드렸어요. 참 목사님은 많은 성도들에게 사랑을 받아서 정말 좋겠습니다. 제가 그런 직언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의 대답이 당연한 거 아니냐 이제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당연하겠지. 저는 제 마음에 씁쓸하더라고요. <laughs> 왜 그러냐. 제가 그 말을 할 때는 하나님의 뜻보다는 내 자리, 내 위치, 이게 어떤 것도 손상받고 싶지 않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아, 앞으로 더 이상 만날 일이 없겠다. 그 일로 제가 안 만나서 지금까지 만나고 싶지 않고 또 만날 일이 없겠다. 마음이 싸늘하게 식었어요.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가면서 저는 그래요. 사람이 좋아서 제가 따르는 거 아니거든요. 정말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종이니까 따르지. 사람이 대단해서, 사람이 뭐 어떻게 특별해서, 저는 제 자존심에 그런 건 없어요. 정말 말씀을 전하시고 복음 전하고 전도하니까 소중한 분이구나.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없어요. 저는 사람을 따르거나 사람이 위대해서 특별하시니까 저는 꿈에도 그런 생각한 적이 없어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아, 참 저런 분이 참 전도자가 되셨구나. 항상 그런 반대적인 해석을 했지 사람이 대단해서 나는 하나님이 일한다고 생각한 적 없어요. 지금까지. 제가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제가 지금까지 신앙에 오면서 사람이 위대해서, 사람의 재주가 대단해서 정말 아, 어떤 그 큰 교회 목사님이 되거나 또 아, 그런 건 저는 아니라고 봐져요. 혹시 우리가 그런 착각을 일으키면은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고린도전서 삼 장의 그 본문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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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 장에 계속 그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까? 사람 따르지 말고 그리스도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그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장, 삼 장의 내용이 그 내용이 아니에요. 주님 바라봐야지. 어떻게 사람 쫓아가느냐? 사람이 그렇게 침 흘릴 정도로 좋냐 말이에요.
그게 우리는 정말 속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우리 성경 그 고린도 일, 이, 삼 장 다 찢어버려야지. 하나님 말씀 믿고 살아야 되지 않아요? 그래서 꼭 여러분은 하나님 말씀 속에서 우리는 기준을 가져야 돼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누가 저를 참 뭐 그래 부끄럽고 죄송할 따름이지. 어찌 제가 이런 모자라는 제가 존경받아 되겠습니까? 우리 주님이 존경받고 주님이 사랑받아야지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믿으면서 그런 하나님의 자리에 가지 않도록, 교만한 자리에 가지 않도록 여러분은 그 교만의 영을 꺾으시기 바랍니다. 누구든지 교만하면은 잠언서에 말하기를 멸망의 선봉이라 그랬습니다. 교만하고 망하고 싶, 망하고 싶으면은 교만하라는 거예요. 어? 교만한 사람은 반드시 망하고 실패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나를 낮추고 주님을 세우는 그런 응답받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정말 우리 성도님들이 복받고 자손손손이 축복을 받는 정말 예수 믿어서 잘 되는 그런 집안으로 세워지기를 바라지. 잠시 성공하고 교만해져 가지고 육신적인 정말 힘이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들은 결국 그거는 하나님이 반드시 그거는 꺾으셔요. 그래서 우리는 복음 가진 하나님 자녀들은, 저와 여러분들은 뭡니까? 영적인 유다 자손이다. 그래서요. 영적인 유다 자손. 오늘 창세기 사십구 장의 전체 내용 가운데 열두 지파를 축복하는 가운데 오늘 본문의 이 유다 자손이 가장 중요한 그런 거예요. 그 유다 자손이 왜 중요하냐? 이 자손이 그리스도 족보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스도 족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인의 후손을 통해서 주시겠다 약속하신 그분을 유다의 자손을 통해서 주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오늘 본문 읽은 그 내용, 홀이 규가 유다의 자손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라 그랬거든요. 그의, 그의 유다 자손을 찬송하게 되고 그, 그리, 그분 유다 자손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모든 백성이 존경하고 사랑하는 그 메시아가, 그리스도가 유다 자손을 오시겠다고 야곱의 아들 유다에게 이제 마지막 축복하면서 예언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이 여인의 후손, 하나님이 우리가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 약속했는데 하나님은 누구에게 그분이 그러면 그리스도가 어디에 오신가? 하나님은 땅을 정해주시고 자손을 정해주시고 이분이 바로 그리스도다. 처녀의 몸에서 태어날 자 바로 그 그리스도라는 것을 하나님이 예언해 주셨어요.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있는 대로, 그죠? 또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있는 대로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는 거잖아요. 그죠? 처녀의 몸에서, 그죠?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다. 남자를 빌리지 않고 처녀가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이 땅에 원죄를 갖지 않은 그 그리스도를 너에게 보내주실 것이다. 그 그리스도를 누구를 통해서 보내준다고요? 유다의 자손을 통해서 보내준다. 그래서 여기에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일 장에 있는 전체적인 내용이잖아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가 세 번째 아들이거든요. 이 세 번째 아들인데 라헬이로는 세 번째 아들인데 어떻게 해요? 나머지 이름은 싹 다 없잖아요. 그래 열두 명이 야곱이 열두 명의 아들을 낳았는데 열두 명의 이름은 그 아들들로 묶고 셋째 아들 유다를, 유다를 장손으로 보는 거예요. 우리가 육신적으로는 먼저 태어난 사람이 장자잖아요. 성경은 지금 이 그리스도 족보는 먼저 태어난 사람 순서대로 장자가 되는 게 아니고 영적인 장자, 그리스도 태어날 수 있는 계보, 이걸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열두 아들 가운데 셋째 아들인 유다가 장손이 된 거예요. 장손. 그 영적인 유업을 이어갈 수 있는 후대를, 후손을 만든 거잖아요. 그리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다말은 뭐예요? 며느리예요. 그죠? 대가 끊어졌어. 아들이, 그 유다의 아들이 자식을 낳았는데 다 죽어버렸어. 자식을 못 낳고. 그래서 어떻게 해요? 며느리에게서 베레스란 자식을 얻었어. 대가 끊어졌단 말이에요. 이게 육신적인 혈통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족보를 하나님이 며느리를 통해서 또 이어가시는 거야. 그죠? 이 성경 말씀 마태복음 일 장에 그 유다를 통해서 유다의 아들들이 다 죽고 나서 며느리, 유다가 며느리하고 잠을 자가지고 자식을 낳았는데, 그러니까 유다의 원래 아들은 이제 다 죽었으니까 시아버지가 며느리한테 대를 이어갖고 나온 게 뭐예요? 베레스를 낳았다. 음.
그 다음에 쭉 나오다가 이제 보아스가 또 나오잖아요. 보아스가 룻이라고 하는 여자를 통해서 이제 그게 다윗의 이제 할아버지가 되는 거죠. 이렇게 놓게 된 거예요. 이것은 뭐예요? 우리가 혈통 자랑할 거 없지요? 그리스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인의 후손을 보내주시다 약속, 이게 구약의 족보 이야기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혈통 자랑할 거 없어요. 장손이니 이런 것도 자랑 필요 없어요. 예수님 족보에는 자랑할 내용이 하나도 없어. 여러분 집안의 족보에 며느리한테 대를 이은 집안이 어디 있어요? 그죠? 남에게 양자를 받으면 받았지. 며느리한테 임신시켜갖고 대를 이을 저는 듣도 보도 못했어요. 이렇게 예수님 족보가 세상적으로 말하면 굉장히 지저분해요. 그죠? 자랑거리가 아니에요. 어? 여러분 집안 다 왕손이죠. 그죠? 몇 대 왕 후손. 왕손 아닌 사람 어디 있어? 다 왕손이지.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족보 그런 거 중요하지 않아요. 예수님 족보. 그리스도를 어떻게 보내주시겠다는 약도, 내비게이션, 지도인 거야. 성경은, 구약은 그리스도 바라보는 것이고 신약은 오신 그리스도 믿는 것이 신약 성경이에요. 그 우리 예수는 그리스도, 이 복음 믿으면 다 끝난 거예요, 사실은. 더 이상 뭐 보탤 거 없어요. 그거 그리스도 한 분을 만나게 하시려고 우리 신구약 육십육 권 주신 거라니까. 여러분 그리스도 알잖아? 성경 마스터한 거예요. 성경 백날 보고도 그리스도 모르면은 성경 모르는 거예요, 그건요. 그리스도 찾아가게 하는 지도가 성경이에요. 그러면 그리스도 여러분이 이해했죠? 만났잖아? 성경 다 도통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한 분을 누리기 위한 성경이지, 그리스도 빼놓은 성경은 그건 죽은 책이에요. 항상 우리는 영적인 유다 자손을 가지고, 그러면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에게 뭐느냐? 그죠? 그리스도의 왕권, 이걸 여러분이 행사하고 누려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자녀들이 오늘 본문에 있는 내용 있잖아요. 창세기 사십구 장 십 절이거든요. 주보는 조금 잘못 제가 줬어요. 원고에 사십 절에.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그랬어요. 하나님 믿는 모든 사람들이 그리스도 앞에 복종하게 될 것이다. 세상에 사단 마귀에게 복종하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참 왕이 오셔갖고 마귀가 가지고 있는 그 가짜 왕을 몰아내고 진짜 왕권을 가지고 예수님이 세상의 모든 것을 복종시키러 예수님이 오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십 절에도 있잖아요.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귀한 백성이요, 그의 귀한 이름을 선포하려 하려고 우리를 불렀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그리스도의 빛을 드러내려고, 여러분 이제 예수님의 얼굴입니다. 그죠? 항상 우리는 자나깨나 내 얼굴 드러내려고 하지 말고, 우리는 죽어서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요. 어? 지금 돌아가신 그 최장로님도 재산 유산 받아가지고 교회 건축한다고 다 갖다 바치고, 어? 철철이 제가 그 고기도 뭐 철철이 목사님 대접한다고 게 잡아서 탁 드리고, 내가 그, 그 음식 먹어봤거든요. 나 그 말 사실로 알고 있어요. 내가 그때 다 먹어봤어요. 목사님들 대접하고 정말 평생 교회를 위해서 수고하고 헌신하고 애썼어요. 마음이 정말 교회 그 충성하신 장로님이셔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그 마귀의 올무에 빠지니까 인생이 쪼갈망탱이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 사람 잘 만나야 돼요. 사기꾼 만나면요, 그 말도 안 되는 건물을 사게 만드는 거예요. 어? 그게 말이 됩니까? 남을 이용하고 죽든지 말든지 나만 성공하면 됩니까? 그건 사기죠, 백 퍼센트. 그건 사기친 거예요. 저를 보고 고소하게 해달라고, 목사님 변하고 막 가슴이 터져 죽겠다는 거예요. 내가 또 어떻게 고, 교회를 고소합니까? 목사가 돼가지고. 그걸 내가 어떻게 들어주겠어요? 여러분 생각해봐요. 그런 사단 마귀는 지금도 사람을 한 방에 그렇게 사랑해요. 그러면서 예수는 그리스도 이러면 됩니까? 그건 살인죄예요, 그건요. 여러분 성공을 해도 박수치는 성공을 하시기 바래요. 나만 성공하면 되고 돈만 벌면 돼요? 교회만 지으면 돼요? 나는 평생 교회 못 지어도 그런 교회는 짓고 싶지 않아요. 사기만 쳐도 하나님을 위하면 된다. 그런 논리가 어디서 이단 마귀 새끼 같은 논리지요. 남 죽이고 나만 성공하면 된다. 그게 어떻게 복음입니까? 모든 백성이 존경하고 사랑받는 예수가 돼야지. 예? 하늘이 두 쪽이나도 잘못된 건 잘못된 거예요. 전도만 하면 답니까? 이단은 우리보다 전도 더 많이 합니다.
교회만 부흥되면 다예요? 정말 정신 차려야 됩니다. 여러분이, 저는 우리 아버지 앞에 갔을 때 우리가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아야 돼요. 성공한 거 교회 천국 갈 때 못 가져가요. 여러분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요. 하나님, 내가 세상에 살 동안에 이런 업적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가서 모가지 힘줄 것 같습니까? 절대로 목에 힘 못 줘요. 영혼만 구원받아요. 업적, 성공한 거 하나님이 성공하게 하셨지 내가 성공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가서 나 교회 막 큰 교회 목사 돼서 왔습니다. 목에 힘 빡 주고 그 가서도 우리가 받아 적었겠습니까? 그럴 일이 없어요. 성도가 천국 가나 여러분이 가시나 목사가 천국 가나 천국 가면은 윗목 아랫목 없다. 똑같다. 직분도 없고 여러분의 영혼만 천국 가는 거예요. 세상에서 뭐 좀 된다고 너무 목에 힘들어가는 거 회개하셔야 돼요. 존중하고 작은 일에도 우리 존중하고 사랑해야지. 이런 우리는 흑암 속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는 모든 사람이 다 소중하고 귀해요. 죽이라는 법은 없어요. 살리는 법은 있어도 저 사람 죽여도 돼. 그런 법은 없어요. 절대로 없습니다. 물어보세요. 하나님 앞에. 제 말이 틀린지. 저런 사람은 죽여도 돼. 그런 법은 없어요. 살리는 법이 있어도 죽이는 법은 없어요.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영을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우리는 누굽니까? 그리스도 믿는 하나님 자녀요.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갑니다. 배운 것도 가진 재산도 명예도 업적도 내가 잘못한 것도 다 없어져요. 죽음 앞에는 가져 남은 게 아무것도 없어요. 영혼이 천국 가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응답 받으시기 바래요. 그죠? 저는 어떤 경우에도 우리 성도님들 어렵게 만들고 힘드는 거, 우리 교회 성도님도 마찬가지고 밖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도 예수 믿는 사람들 행복하게 어디에 사기나 당하고 유린당하면은 나는 거기에 마음이 개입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제가 교회를 고소하겠습니까? 어? 교회 중직자들 제가 고소하겠어요? 제가 기도해 봤어요. 이건 아니다. 어? 정말 우리가 하나님이라 하면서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왕권을 우리는 증인 되셔야 돼요. 정말 여러분과 저는 만남의 축복을 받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왕권은 고난을 지는 거지.
내가 뭐 어디 잘 됐다고 어디가 뻑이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고난의 십자가라. <clears throat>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자녀들이 해야 할 일이 아니겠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자 구속사의 주인공으로서 꼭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그루터기예요. 그루터기. 이사야 육 장 십삼 절에 하나님 말씀하셨거든요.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여러분은 거룩한 씨예요. 그죠? 이 그리스도의 역사 속에 그리스도의 유업을 이어갈 역사 속에 오면서 여러분은요, 거룩한 씨, 하나님이 남겨준 씨앗, 종자라는 거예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도 종자는 농부가 보관을 합니다. 오늘 굶어 죽게 자식들과 굶어 죽어도 농부가 종자는 남겨놓고 종자까지 삶아 먹으면 어떡해요? 그게 끝일 거야. 죽을 때 저 종자는 다 보관해놔야 돼요, 농부가. 여러분, 종자는요, 예, 저는 어릴 때 시골에 농사 짓는 집 자식이 태어나서 종자의 소중함은요, 농부가 종자를 소중하게 보관하지 않는 농부는요, 그 농사 절대로 못 지어요. 제, 제 부모님들이 농사를 지으면요, 남들보다 농사를 잘, 조금 잘 짓는 편이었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농사 짓는 분들 참고해야 돼요. 종자, 종자값을 아끼면 안 돼요. 근데 돈이 없는 사람들은 뭐 감자를 심잖아. 집에서 먹던 씨 받아갖고 이제 감자. 그러면 감자가 그거는 절대로 돈 못 벌어, 그거는. 감자 씨가 아무리 비싸도 그 씨 감자 좋은 씨를 사와야 돼요. 근데 사고 싶어도 돈이 없으면은 그 감자 씨를 살 수가 없어. 여러분이 수박을 먹었어요? 그 씨앗이 한 통 깨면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그거 먹은 씨 그거 해갖고 받아갖고 해보세요. 수박이 제대로 안 돼. 그거 그 수박 하는 걸 봤거든요. 젓가락으로 갖고 하나하나 세시더라고. 그만한 거 이제 사오시면 얼마나 비쌉니까? 그 씨앗이. 그 좋은 종자는 비싸잖아요. 하나하나 세요. 그래서 이거 하나에 얼마짜리다. 그래서 종자는요, 어마어마하게 비싸요. 그래서 농사 잘못 지면요, 종자값도 안 나온다는 그 말이라.
여러분 그 종자 하나, 그 씨앗 조그만 거 하나가요, 그 생산품 팔 때하고 차이가 별로 없어요. 농사가 잘 돼야지 종자값이 나오는 거야. 종자를 투자를 안 하고 종자를 대충 이상한 거 갖다가 이렇게 모으고 이렇게 했잖아요. 평생 그 집은 가난을 못 면해. 빚을 내서라도 종자는 좋은 거 사야 돼. 제 돌아가신 부친 가족 부모님들 말씀이 그래요. 종자 준비가, 종자 준비가 농사의 절반이라 그러는 거예요. 음? 절반이에요. 아무리 열심히 해도 종자가 나쁘면 안 된다 이거예요. 근데 종자가 좋은 거 하면 병충해도 없고 잘 자라고 막 그 상품이 되니까 그 종자는요 얼마나 잘 보관하고 귀하게 여길지 몰라. 여러분 우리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종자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야. 어? 다른 사람들보다 여러분은 이 시대 살릴 종자로 하나님이 남겨놨기 때문에 특별히 관심 있고 특별히 사랑해주고 특별히 지켜주시는 거야. 여러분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이면 다 똑같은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 남서울교회 성도님들은 종자입니다. 하나님이 남겨준. 그러니까 여러분은 특별 사랑 속에 있는 분들이요. 그냥 막 세상에 다 바꿔도 안 바꿔줄, 하나님이 안 바꿔줄 사람이에요. 그 막 수박 한 통 먹으면 막 어마어마한 씨가 나오잖아. 그런 씨 아니고 진짜 가치 있게 다 보관하고 막 어? 그 한 알이 촉이 났는지 안 났는지 막 그 안 난 거는 또 막 그렇게 또 핀셋으로 막 또 솜에 얹어놔가지고 어릴 때 봤거든요. 너무 비싼 거니까 그거 발화가 잘 되도록 막 신경을 어마어마하게 쓰십니다. 농부가 그냥 돈 버는 게 아니에요. 종자 관리를 농부는 진짜요 다 합니다. 그냥 대충 갖다가 집에 먹던 거 갖다 뭐 참외고 뭐 다시 심어도 나요 그거. 여러분 집안에 참외 먹던 거요 밭에다 갖다 뿌리면요 참외 그거 달려요. 그런 거 갖고는 시장에 못 팔아먹어요. 어? 씨면 다 같은 씨입니까? 하나님이 선택된 씨고, 그죠? 하나님이 구별된 씨라는 거예요. 어, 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의 왕 같은 제사장이라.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십 절에 있는 대로 우리는 선택받은 자란 말이에요. 이 땅 살릴 사람. 그루터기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떤 종자요? 거룩한 씨다. 하나님이 특별히 세운 씨다. 세상이 다 망해도 우리는 망할 수 없다. 종자기 때문에 못 망한다. 응?
그걸 딱 자부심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꼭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이사야 육 장 십삼 절 정말 중요한 말. 너희는 이 땅의 그루터기라. 밤나무 상수리나무 베임을 당하여도 너희는 이 땅의 그루터기다. 종자다. 거룩한 씨다. 포로되고 나라 없고 쫄딱 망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을 가져라. 너희들이 망할 것 같이 보여도 망한 것처럼 보여도 안 망할 거다. 하나님이 위로하시는 말씀이거든요. 성전은 무너지고 포로돼 갖고 하나님 자녀의 자존심 다 뭉개졌을 때 이사야 육 장 십삼 절 주신 거예요. 너희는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종자다. 망한 것처럼 보여도 망한 게 아니다. 그 종자를 내가 심어서 다시 열매를 얻게 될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그 약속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왕상 십구 장 십오 절 십팔 절에 있는 내용이잖아요. 여러분 이 시대가 다 망해도요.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중요해요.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인을 남기리라. 다 세상 사람 우상숭배해서 다 뭐 이상한 짓 하는 것 같아도 내가 너를 남겼듯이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인을 남겼다. 하나님이 그랬어요. 너는 다메섹에 가서 하사엘에게 기름 부어 아람 왕이 되게 하고, 이 하사엘에게 하사엘에게 왕이 되게 하고, 그 다음에요 님시야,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예후에게, 그죠? 북쪽과 남쪽의 왕을 둘을 세워라. 너희, 너희 나라들이 절대로 망하지 않을 거다. 새로운 왕을 세워라. 그죠? 그 다음에 너를 대신해서 엘리사를 세워라. 선지자를 대신 세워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구속의 역사를 써갈 수 있는 하나님이 바톤을 이어갈 거라는 거예요. 내가 아니면 안 되는 게 아니고 세계복음화의 역사는 하나님이 써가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언약을 붙잡고 살아가는 거예요. 현실을 보고 하나님 내가 죽고 싶어요. 나 선지자 못하겠어요. 엘리야가 막 그랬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네 혼자 하는 것 같으냐? 네가 아합의 사제 사백오십 명들을 그 사제를 죽인 줄 아느냐? 내가 너를 거기에 세웠고 내가 이 구속에 너를 신부를 세웠는데 네가 교만해져 갖고 네 열심으로 내가 열심히 덕심하오니 막 이렇게 하나님부터 했다는 거예요. 내가 남들처럼 살았으면 이렇게 죽으면 여기에 안 몰렸을 텐데 내가 열심히 너무 지나쳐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생을 합니다. 그래요. 하나님이 그 말 듣고요. 그래, 네가 열심으로 산 줄 아느냐?
내가 너를 대신해서 선지자를 세울 거다. 엘리사를 세우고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을 남겼다. 착각하지 말라. 얘 이놈아, 교만, 교만하지 말라. 너 없어도 세계복음화는 되어진다. 이것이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주신 메시지예요. 주님이 세계복음화 열쇠를 쥐고 가고 계시지 내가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대에 다 해야 됩니까? 나 죽으면 세계복음화 끝이 납니까? 주님은 세계복음화의 그 언약을 우리 죽고 나도 계속 이어가신다는 거예요. 그거, 그 언약을 우리가 붙잡고 살아서 우리 전도자들 존중해 줘야지요. 내 대에 다 하고 내 대에 다 끝을 내려고 하면 안 돼요. 후대를 세우고 이런 언약 가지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정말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우리가 영적인 유다 자손이 되어서 그리스도 유업에 이어갈 수 있는 영적 후손이 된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땅의 그루터기요 거룩한 종자요, 이 멸망받는 시대에 하나님이 우리를 구별하시고 선택하셔서 왕같은 제사장의 역할을 하도록 주님이 우리를 세우신 것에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를 구원하심에 감사하며 사명 감당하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